이십일 세기 중국의 부상과 러시아의 귀환, 그리고 북핵 위기까지 누가 이들을 이렇게까지 공격적으로 행동하도록 만들었을까? 왜 국가들은 힘을 획득할수록 공격적으로 변하게 되는 걸까? 소련과 함께 수십 년 동안 세계를 양분했던 미국은 천구백구십일 년 마침내 냉전에서의 승리를 거머쥐며 서구 선진국 중심의 자유주의 국제질서를 빠르게 구축해 나가기 시작했습니다. 중국은 소련을 함께 봉쇄하던 든든한 지원군으로서 남아있었으며 러시아는 과거의 위상을 잃고 서방의 요구에 순응하는 한 마리의 순한 양으로 변모하였습니다. 또한 천구백구십삼 년 벌어졌던 북한 핵개발 문제는 미국의 경제적 지원과 북미관계 정상화를 약속하며 위기를 종식시킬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미국은 자신을 위협하는 요인들을 모두 제거해 나가며 이십 세기 말 그 어떠한 국가도 넘볼 수 없는 세계 제일의 패권 국가로서의 지위를 누리게 됩니다. 많은 학자들은 천구백구십 년대 미국을 위협하는 대부분의 요인들이 사라진 이 시기를 미국이 잠시 동안 단극적 질서를 맞이했다는 의미로서 단극적 순간이라고 부릅니다. 국제정치학자 프랜시스 후쿠야마는 동구권과 서구권의 이념적 대립이 마무리된 오늘날 민주주의와 시장경제체제가 완전히 승리를 거머쥬으로써 전쟁과 같은 갈등의 역사는 마침내 종언을 고했다고 단정을 내리기도 했습니다. 이처럼 미국을 비롯한 서방세계는 승리의 샴페인을 터뜨리며 앞으로도 자신들이 주도하는 자유주의 국제질서가 계속해서 이어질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이천일 년 구일일 테러가 발발합니다. 쌍둥이 빌딩과 항공기가 충돌한 그날 모든 것이 변화하고 말았습니다. 천팔백십이 년 미영전쟁 당시 영국군에 의해 백악관이 불타올랐던 사건 이후로 미국은 단 한 번도 본토를 침공당해본 적이 없었습니다. 따라서 미국인들은 적대 국가의 침공 걱정 없이 평화로운 나날을 보내고 있었으나 단 하나의 사건으로 인해 그 모든 평화가 산산조각 나버리고 만 것입니다. 국가도 아닌 일개 범죄단체에 의해 이루어진 테러로 본토를 공격받은 미국은 패닉에 빠지기 시작했습니다. 부시는 테러와의 전쟁을 선포하여 아프간과 이라크를 차례로 침공하였으며 그렇게 전쟁으로 인한 비용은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하고 있었습니다. 미국이 테러와의 전쟁으로 정신을 못 차리고 있는 사이 비슷한 시기 러시아에서는 푸틴이 국민들의 압도적 지지하에 보수주의로 회귀하고 있었으며 중국은 연평균 구 점 육 퍼센트라는 압도적인 성장률로 빠르게 국력을 키워나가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대항자유주의 세력이 서서히 국제사회에 모습을 드러내기 시작한 것입니다. 러시아는 이천팔 년 조지아 내전 개입을 통해 강대국 정체성 회복의 첫 신호탄을 알렸으며 중국은 이천십 년 일본을 앞질러 세계 이 위의 경제대국으로 부상하였습니다. 이후 중국은 동중국해와 남중국해에서 더욱 노골적으로 공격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으며 러시아는 우크라이나의 크림반도를 침공하여 유럽 내 긴장감을 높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러시아와 중국은 왜 이렇게 공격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것일까? 러시아는 왜 현 상태에 만족하지 않고 구소련 지역인 독립국가연합 씨아이에스에 대한 지배력을 높여가고자 하며 중국은 왜 현 상태에 만족하지 않고 주변 지역의 영토와 해양을 장악하고자 하는 것일까? 오늘날 국제정치학계에서 매우 영향력 있는 학자 중 한 명인 미어셰이머는 새 시대가 시작된 이천 년 그의 저서 The Tragedy of Great Power를 통해 국가들의 행위를 설명하기 위한 새로운 이론을 발표합니다.
이름하여 공격적 현실주의. 국제정치는 국가보다 상위에 존재하는 통제수단이 없는 무정부 상태다. 국가들은 다른 국가들이 어떤 의도를 가지고 있는지 정확히 알 수 없는 불확실성을 가지고 있으며, 따라서 모든 국가는 생존하기 위해 오로지 스스로만을 믿어야 한다. 생존을 위해서 국가들은 상대보다 더 많은 힘을 가져야 하며 상대가 가진 힘을 명확히 측정할 수 없기 때문에 국가들, 특히 강대국들은 끊임없이 힘을 추구할 수밖에 없다. 즉, 강대국들은 자신의 힘을 극대화하고자 한다. 한 지역에서 이미 패권을 차지한 국가는 다른 지역에서 패권국이 등장한 것을 막아내고자 하며, 이처럼 타 지역의 경쟁자를 막아서는 패권국을 역외 균형자라고 부른다. 현 국제체제에 만족하면서 계속해서 지금의 시스템을 유지하고자 하는 국가들을 현상유지 국가라고 하며, 현 국제체제에 불만족을 느끼고 계속해서 힘을 극대화하여 자신에게 유리한 체제를 이루고자 하는 국가를 현상타파 국가라고 한다. 이와 같은 미어세이머의 공격적 현실주의는 오늘날 러시아의 귀환, 중국의 재부상, 그리고 북핵 위기가 벌어지고 있는 격변의 상황 속에서 현 국제정치를 가장 명확히 설명하는 이론으로서 인정받기 시작했습니다. 그렇다면 이 공격적 현실주의 이론에 맞춰 이십일 세기 벌어지고 있는 현상을 바라본다면 어떠한 추론을 내릴 수 있을까? 이를 위해 오늘날 미국의 가장 중대한 위협이 되고 있는 중국의 행위를 이론에 맞춰 하나하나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중국 또한 처음부터 이렇게 국제사회에서 공격적인 모습만을 보였던 것은 아닙니다. 오늘날 중국을 떠올렸을 때 공세적인 대외정책, 소수민족 탄압, 공산당의 압제 등을 일반적으로 떠올리는 반면 불과 이천 년대 초중반만 하더라도 중국이라고 하면 중국산 싸구려, 어딘가 좀 부족해 보이는 애들 같은 현재와는 다소 다른 이미지를 상기했을 것입니다. 이렇듯 무언가 모자라 보였던 중국은 이천 년대 초 미국이 중동에서의 전쟁으로 정신없는 시기를 보내는 동안 서방세계의 견제 없이 차곡차곡 국력을 쌓아오기 시작하였으며 이천팔 년 베이징 올림픽을 통해 그동안 본인들이 이룬 발전의 결과를 여실히 드러내 보였습니다. 또한 이천팔 년 미국발 세계 금융위기가 발발했을 때도 중국은 여전히 육 퍼센트를 상회하는 경제성장률을 보여주며 위기를 무색하게 만들기도 하였습니다. 천구백구십 년대부터 조금씩 제기되기 시작한 중국 위협론은 이천 년대 후반에 들어서며 점차 미국과의 세력전이 논란으로 이어졌으며, 이렇게 서서히 서방 및 주변 국가들과 중국 간의 긴장 관계가 형성되기 시작한 것입니다. 강대국은 스스로의 생존을 위해 끊임없이 힘의 극대화를 추구한다. 중국은 스스로의 생존을 위해 끊임없이 힘의 극대화를 추구한다. 한 지역에서 지역 패권국의 지위를 차지한 국가는 다른 지역에서 지역 패권국이 등장한 것을 막아내고자 한다. 북미에서 지역 패권국의 지위를 차지한 미국은 아시아에서 중국이 지역 패권국이 되는 것을 막아내고자 한다. 역사적으로 한 지역의 패권을 차지한 국가는 계속해서 힘의 극대화를 추구하며 결국 다른 지역까지 넘보기 시작했습니다. 나폴레옹 전쟁 당시 프랑스는 유럽을 휘어잡으며 러시아까지 정벌하고자 하였으며 일, 이 차 세계대전에서 독일은 유럽뿐만 아니라 러시아까지 집어삼키고자 하였습니다. 이때 이미 천팔백 년대 말부터 북미에서의 패권을 차지해온 미국은 유럽에서 독일이라는 지역 패권국이 부상한 것을 막아내기 위해 유럽에 군수물자 및 병력을 투입시키는 정책을 펼쳤습니다. 즉, 역의 균형자로서의 역할을 수행했던 것입니다.
이 차 대전 이후 소련은 동유럽을 집어삼킨 이후 자신의 세력을 해양지역으로 계속해서 팽창하고자 하였으며, 미국은 이에 맞서 소련이 위치한 유라시아의 주변 지역들을 자신들의 세력권으로 만들기 위해 다른 국가의 친미정권 쿠데타를 감행하기도 하였습니다. 이처럼 모든 강대국들은 현 상태에 머물지 않고 끊임없이 힘을 추구하고자 하였습니다. 그리고 이십일 세기 오늘날 중국 또한 역시나 역사 속의 국가들과 마찬가지로 스스로의 생존을 위해 남중국해, 동중국해 분쟁, 일대일로, 중인 국경 분쟁 등 계속해서 주변으로의 팽창을 지속해내고 있습니다. 미국 또한 중국이 아시아의 지역 패권국이 된 것을 막아서기 위해 아시아 태평양 재균형 전략, 인도 태평양 전략, 그리고 최근의 쿼드 협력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중국이 지역 패권국으로 거듭나게 된다면 결국 미국은 이십 세기의 냉전과 같은 상황을 또다시 직면해야 할지도 모르기 때문입니다. 자, 이러한 공격적 현실주의 이론을 통해서 우리는 이제 중국이 국력을 키워가면 갈수록 점점 더 공격적인 행동을 보이는 이유를 알 수 있습니다. 중국의 국력이 증가해감에 따라 중국의 의도를 알 수 없는 주변 국가들은 점차 중국을 견제하기 시작하며, 중국 또한 타 국가들의 의도를 알 수 없기 때문에 이들과의 세력 경쟁을 위해 자신의 힘을 끊임없이 극대화해갑니다. 이때 중국의 군비 증강을 목격한 주변 국가들도 두려움을 느끼며 중국에 대항하기 위해 마찬가지로 군비를 증강해가기 시작합니다. 서로 이렇게 힘의 극대화를 추구해가는 과정에서 양측은 서로의 의도를 모르기 때문에 계속해서 두려움을 느끼며 군비를 증강하는 안보 딜레마에 빠지게 됩니다. 이 과정이 반복되어감에 따라 중국은 팽창을 지속하며 남중국해에 인공섬을 짓기 시작하고 동중국해에서 일본과 갈등을 빚게 되고 한국과는 이어도 분쟁을 겪게 됩니다. 이를 지켜보던 북미의 지역 패권국 미국은 아시아에서 새로운 지역 패권국 중국이 부상하는 것을 막아내기 위해 중국 인근 해역에 항공모함을 출격시키고 주변 국가들에게 사드, 엠디와 같은 방어 체계를 구축하는 등 역의 균형을 이루기 시작합니다. 중국은 이에 또다시 두려움을 느끼며 핵무기, 항모 타격용 미사일, 항공모함 개발 등 군비를 끊임없이 증강해갑니다. 이렇게 서로의 공격적인 행위가 반복되면서 안보 딜레마는 더욱 심각해지며 양측 간 무역 분쟁, 군사적 견제 등의 충돌은 향후 직접적인 군사적 충돌로 이어질 가능성을 키워가게 됩니다. 이처럼 이론이라는 일종의 시각을 통해 현상을 바라본다면 현재 국제정치의 흐름이 어떻게 진행되고 있으며 향후 어떤 방향으로 흘러갈지에 대해 예측할 수 있다는 큰 이점을 가질 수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이론을 알아야 하는 이유이며 계속해서 국제정치학의 이론이 변화하고 발전해가는 이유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론을 공부할 때 반드시 명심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이론이라는 것은 결국 하나의 시각을 의미하는 것이기 때문에 한 가지 이론에만 매몰되어 버리면 다양한 관점에서 바라보는 유연성을 잃어버리고 맙니다. 공격적 현실주의가 오늘날 국제정치를 설명하는데 탁월한 이론임은 분명하지만 이 이론 또한 설명하지 못하는 다수의 상황들이 국제정치 내에서 계속해서 발생합니다. 또한 이론에 과도하게 집착하게 될 경우 우리는 오늘날 중국과 같은 강대국들의 극단적인 행위들을 모두 이론으로 정당화시켜버리는 환원주의에 빠지게 될지도 모릅니다. 그러한 상황에서는 자유주의 이론, 구성주의 이론 등 다른 시각의 이론들이 더 설명력 있는 경우도 존재하며 이런 식으로 이론들은 서로 다른 곳을 바라보면서도 서로의 시각을 보충해주는 역할을 수행합니다. 따라서 우리는 현상을 정확하게 바라보기 위해 여러 이론을 공부하며 다양한 관점을 확보할 필요가 있습니다.
다음 영상은 미국이 중국을 견제하기 위해 결성한 미국, 인도, 호주, 일본 간 협력체 쿼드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식한잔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